이 새끼 뭐야?
먹튀하려다가 만노.
오자마자 냅다 밀어버리네. 크크크크.
네.
당했대요.
크.
어라라.
인간 낚시하러 오세요.
그게 뭐예요? 아, 오늘 재밌는 그림 많이 나오네. 어딜 가노?
어디가?
골스 압수. 인간 낚시하재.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아니, 이 많은 사람들 어디서 나타난 건데?
올가미 패티시가 있나?
저희 낚시하는 거 아니었나요?
낚시를 가장한 남파교팀이다.
가시죠요.
크크크크크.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배가 꿈쩍도 안 해요.
크크크. 자꾸 밀치는 거 존나 웃기네.
시체 때문에 배가 이상해졌어.
제 모자 존나게 쌈뽕해요. 모자 쌈뽕하네요. 제가 가질게요, 할아버지.
자리 있나요?
타세요.
보트가 부서질 것 같은데.
타세요.
살려면 한 명을 제거하셔야 합니다.
괜찮습니다.
야, 타라며.
한 명을 제거하셔야 합니다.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라서요.
그럼 널 제거해야겠다.
야, 익사하게 생겼.
이게 낚시구나?
안 된다잉.
안 돼, 내 모자!
잠깐만 타임표 맞았어. 야,
사람 살려요.
잼민이들.
왜 나만
팔딱 팔딱. 제발 올라갈래, 유유.
아, 존나 웃기네. 자리요. 어허, 잼민이들.
존나게 평화롭네요.
괴롭.
내가 살려줄게.
낚시고리를 사람 입에 걸 수 있나요?
아니요, 없어, 슈발. 자리요. 야, 구해줘. 구해줘라고.
구하러 왔어. 근데 나도 잡혔어.
죽이지 말고 구해줘.
어라, 왜 죽었지?
야, 이거 낚싯대요 개들더라. 받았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가자.
지그재그 멀미나요.
너 손 좀 봐줘야겠다.
장기매매예요.
가만히 있어.
살려줘요. 동네 힘센 사람들.
어디 있는데요?
예, 절단 내자.
이리 온 거 아니었나요?
이 녀석들 여기서 뭐?
우리 그거 하자. 그거 하자.
그거요?
아, 미친놈들아. 아, 미친놈들아, 꺼져. 나 나갈래.
아, 사이코패스.
방구나 먹어 이것들아.
미친놈들아.
아, 미친놈이 따라와요. 키키키키 사패다.
앙,
방방이나 탈까?
방방이 태워줘요.
30분만 할게요.
변태.
밀어버려?
저 새끼 수장시켜.